쿠션에는 슬리퍼랑 치즈 세트가 있습니다.
음,
이거랑 이거 베개인데 저희는 못 베개를 가져와서 허리 베개.
되게
날씨 너무 좋은데. 역시 날씨 요정 어디 안 간다고.
나 스파이더
음.
좀 올드하네.
아이고.
아, 집은 집은 진짜 오래됐다.
음. 이야. 우와, 너무 좋아. 여긴 살 수 있을 것 같아?
어, 돈만 많으면
<laughs> 좋다.
좀 장담하는데.
살 빠져가겠다.
요즘 요즘 그래.
아, 엄청 좁아. 어우, 떨어졌어.
이건 뭐야?
도라방스.
아, 응.
더 안 올라가? 음, 좋다.
어, 저 옆에 저 집이 집 있다.
그러게.
집도 좋아. 안에 조명까지 해서 미쳤다.
우와. 너무 좋은데?
와, 대박이다.
경찰 보고 싶어? <laughs>
응, 그런 건 아닌데.
지금 쿠션을 안 들고 와서 생얼에 색조 조금 했습니다. 아, 부끄러워.
<laughs> 근데
어디? 이거야? 아.
건너
야경 시작.
야경.
<laughs>
Please insert or scan your Advantage card.
I don't have
Select payment type.
card.
Use PIN pad to complete transaction.
일단 눈에 많이 담고, 어, 마이크로소프트?
음. 짜잔.
아, 그때 그게 그거였구나.
<laughs>
닌자, 닌자, 닌자. 근데
빅벤 첫인상 어떠세요?
워낙 유명해서.
그냥 이런 골목골목이 멋있다, 그지?
일로 가?
응. 나 이쪽으로는 처음 걸어보는 것 같아.
그대와 함께 처음이라
<laughs> 아, 이쁘다.
야경이 좋구만.
런던 아이. 아.
아, 근데 뭔가
분위기 너무 좋아.
유락천이랑 비교가 안 된다.
<laughs> 뭐래?
<laughs> 해반천이랑 비교가 안 돼.
당연하지. <laughs> 와. 분위기 미쳤냐고.
와, 아,
나 이어폰 뽑아서 들어야 될 것 같은데. 분위기, 분위기 업그레이드 시킨 거 알지?
완전 덩굴이네. 덩덩.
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.
그러게.
<gasps> 와, 미쳤어.
저기 밝아, 아직. 좀 춥네, 이제.
추워?
바람이, 바람이 차다.
어떡해. 음. 분위기 미쳤어.
응,
저기는 엄청 밝네. 아, 건물이 높네.
응. 좋다.
응. 분위기가 너무 좋아.
어,
알.
개벌레 보이나?
짜잔. 짜잔.
오늘 왜 잘라 먹고 있죠? 좀 정신 나와가지고.
너무 맑아.
음.
너무 맑다.
음.
너무 좋다, 이거. 우와, 크다. 귀엽다.
진짜 작아.
일곱 수인데 던져도 돼?
뭐?
일곱 수인데 이렇게 던져도 되나?
그러게. 음.
응.
날씨가 너무 좋다. 아. 아, 근데 이마가 너무 뜨거워.
응.
여기 만져봐. 진짜 뜨거워.
응.
그지?
왜 이렇게 뜨거워?
아, 여기 너무 <laughs> 뜨거운데?
난 이 정도 햇빛이 좋은데. 습해서 싫은가 봐, 여름이.
음, 나는 왜 이렇지? 이마가 왜 이렇게 뜨겁지?
아니, 아니.
와, 여보, 이봐.
미쳤다. 천국이야, 여보.
진짜.
강아지도 너무 귀여워.
바이바이. 코츠월드의 바이바이 왔다 갑니다. 안녕. 응. 시원해?
일급수야.
<laughs>
오늘은 팔 도.
팔 도 정도 돼?
네.
미니 일급수가 아니네.
우와, 송어같이 생겼어. 풀, 풀도 송어처럼 생겼어.
송어일 수도 있지. 아, 그러네.
맞지?
음. 얘네 다 탈출한 애들이구나. 와, 여기 완전 휴양지 같다, 살짝.
응.
저 의자 하나만으로.
너무 좋아.
<laughs>
여기 숙소 없나? 아, 있네.
어, <laughs> 호텔 있잖아.
여기서 그냥 삼층에 이렇게.
스완 호텔에 결혼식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아, 뜨거워.
이 풀 사이 있으면 모르겠다.
<laughs> 옷 색깔이?
몇 살이야?
음.
와, 진짜 여유롭다.
음.
사대점 이런 거 그래서 여기서 간단한 식사도 가능하고.
우선 먹자, 여보.
잠 잘라보겠습니다.
음.
샐러리 여기 있네, 뭐.
음, 그래서 맛이 났구나.
For like eighty miles on a bike with no brakes twice on the canal. I've been in the canal a few times. I, I was pedalling down the canal and this kid stepped out and hit it with like a motorbike and like literally flew through midair.
난 샐러드 조금 있어.
음, 돈밖에 없어서 괜찮아?
음, 뺏어 먹어서.
음, 나 할비랑 손, 손녀랑 노는 시간.
지금 딱 좋긴 하네.
미워요.
<laughs> 사운드 다 넓어.
이제 도착했을 때. 해링턴 하우스래.
어?
해링턴? 아, 우리 해딩턴이구나.
<laughs> 우와, 집 멋있다. 우와, 여보, 이거 너무 예뻐. 느낌 있다, 그지?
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가서 갈까?
가보자. 남의 집인 것 같은데. 아, 어, 어.
평화롭다, 정말.
그러니까. Peaceful and
<laughs>
그리고 왼쪽, 오른쪽 이렇게. 네. 그 위쪽은 주택가거든요. 네, 오른쪽으로 보여지는 이 주택가 모습이.
어?
영국에서는 도보 횡단할 때는 오른쪽 먼저 보고, 그리고 저 왕의 이름은 제임스 일 세라고 하는데 오늘 제임스 일 세라는 이름을 듣긴 들었어요.
음, 음,
기억나세요? 언제 들었는지?
또 돔이네.
음. 와.
진짜 올라갔대?
근데 이 칼리지는 역사가 한 오백 년 정도 된 학교인데 이 건물은 백오십 년 정도밖에 안 돼서.
이게 대학교 맞지?
음,
공부하는 대학교.
음,
와,
음.
이것도 모르고 살았다네. 이거 이십일 번인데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?
아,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또 나오는가 보지. 여기다.
아, 포스트에스 삼
음.
아는 게
조금 쩔었다. <laughs> 아침보다.
영국은 저기 맘마미아.